안녕하십니까. 2020년 광주은행 신입행원 채용 절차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올해는 코로나19 상황으로 집합 설명회가 아닌 동영상으로 진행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먼저 모집 분야 및 인원에 대한 설명입니다. 크게 7급 중견과 7급 초급으로 나뉘어지며 모두 30여 명이 채용될 예정입니다. 7급 중견은 4가지 분야로 구분되는데요. 지역인재, 일반인재, 통계수학, 디지털 ICT 분야로 모집 예정이며 7급 초급은 지역인재 단일 분야로 모집 예정입니다. 지원 자격에 대한 설명입니다. 공통적으로 연령과 성별에 대한 제한은 없습니다. 분야별로 지원 자격 및 기타 결격사항은 채용 공고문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우대사항에 대한 설명입니다. 장애인 및 국가보호 대상자는 서류, 필기, 면접 전형에서 우대되고 직무 관련 자격증 소지자 및 외국어 우수자는 서류 전형에서 우대 가능합니다. 이 경우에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자격증이 해당되는지 채용 공고를 반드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원서 접수에 대한 설명입니다. 지원 방법은 광주은행 홈페이지를 통해 가능하며 인터넷 접수 외 기타 방법으로는 원서 접수가 불가합니다. 접수 기간은 9월 14일부터 9월 22일 오후 5시까지이며 접수 마감일에는 접속량 증가로 지원서 제출에 어려움이 예상되니 반드시 미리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형 절차에 대한 설명입니다. 크게 서류 전형, 필기 전형, 1차 면접 후에 채용 검진을 거쳐 2차 면접, 그리고 최종 합격자 발표 순으로 진행됩니다. 필기 전형은 NCS 및 상식으로 구성되며 NCS는 모든 지원자의 공통시험이고 상식은 지원 분야별로 나뉘어서 출제될 예정이니 범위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7급 중견과 7급 초급 분야의 NCS 및 상식 난이도는 이원화하여 출제될 예정입니다. 1차 면접은 역량 면접으로 실무진 면접이 실시됩니다. 모든 분야가 인성면접, PT 면접은 동일하되 각 지원 분야별로 토론 면접과 심층 전공 면접이 실시됩니다. 그리고 1차 면접 합격자에 한해 개인별 채용 검진이 실시됩니다. 2차 면접은 임원 면접이 실시되며 인성 면접으로 진행되고 합격자는 11월 10일 발표될 예정입니다. 최종 합격자는 11월 16일부터 12월 말까지 약 2개월간 신입행원 연수를 실시하고 광주은행에 최종 입행하게 됩니다.
제출 서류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 부분은 채용 공고를 확인해 주시고 1차 면접 합격자에 한해 2차 면접 참석 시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서류는 3개월 이내 발급분만 가능하며 발급 소요기간을 충분히 고려하여 사전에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본 제출 서류는 사본이나 팩스본으로 제출이 불가능하니 반드시 원본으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광주은행 인재상에 대한 설명입니다. 광주은행은 고객을 향한 감성과 디지털 역량을 겸비한 창의적 리더를 인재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첫째, 고객 섬김의 마음을 행동으로 실천하고 고객에게 신뢰감을 주는 인재. 둘째, 디지털 사고를 통해 급변하는 금융 환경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인재. 셋째, 열린 마음으로 고객과 소통하고 동료와 협업하는 인재. 넷째, 틀에 박힌 사고보다는 창의적 사고를 바탕으로 문제 해결 능력을 가진 인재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패기 넘치고 성실한 인재들의 많은 지원 바랍니다. 이상 광주은행 신입행원 채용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